안녕하세요. 도니선불폰입니다. 선불폰 개통하고 싶은데 어떻게 개통한지 잘 모르겠다면 여기 주문 3분 이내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심입니다. 유심을 먼저 준비하시면 됩니다. K망은 바로 유심, L망은 모두의 원칩으로 근처 이마트 24시 UGS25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하고 나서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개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도니선불폰.com을 접속해주세요. 접수를 하고 나서 개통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원하는 통신사에 맞추어서 선택을 해주세요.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카카오, 토스, 네이버 패스 등 간편인증서로 한 개 선택을 하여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을 하고 나면 인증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가입 유형을 선택할 수가 있으며 고객 유형 사용 방식 선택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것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유심 여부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지고 있다면 보유, 가지고 있지 않다면 미보유를 누르면 구매하는 방법 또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하고 나서는 요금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요금제표는 화면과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서 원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통 많이 사용하는 요금제는 월 39,600원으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10.3기가 이후 속도 제한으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무제한 요금제는 제공량에 따라 다르고 기본 요금제도 있기 때문에 제공량이나 금액에 맞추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용약관을 선택하고 나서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입력을 하고 난 다음에는 번호를 선택합니다. 희망번호 뒤 4자리 입력하면 가운데 번호가 나와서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심번호가 맞는지 다시 확인하고 누르면 개통이 완료가 됩니다. 개통되는 데까지 5분이면 처리가 완료가 됩니다. 개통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 50분까지 가능하며 평일, 주말, 공휴일 모두 개통 가능합니다. 하다가 모르는 경우에는 카카오톡 도니선불폰을 검색하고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더보기 또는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